나한테 넘어오면 내 돈 아이가. 그렇게 생각하십니까? 그렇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이재명, 김혜경의 법카 유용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거 아니에요?
그렇게 수사를 하고 했으니까 이재명 누굽니까? 이재용이나 양성태가 전부 무죄가 나죠.
할 말 없으시니까 늘 그런 말씀하시는데요.
아니, 할 말 없는 게 아니라 예. 수사를 그런 식으로 탈탈 털어서 먼지털이 수사를 하니까 사람들이 억울하게 감옥 가고 자살하고 한 거 아닙니까?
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그러면 경기나 성남에서 법카 유용한 거 지자체장의 천하, 가족들이 과일 사 먹고 샴푸 사고 탈탈 터는 거고 그건 그 정도는 넘어가줘야 된다. 이런 생각을 그대로 유지하고 계시네요.
넘어가줘야 된다는 거 아니고 치사하다 이겁니다.
치사하다?
아니, 대장동 사건으로 수사를 잘 못해가지고 이재명이 잡아넣지를 못했잖아요. 이재명이가 수천억을 제3자한테 돈을 이득을 보게 해줬으면 거기에서 뭔가 먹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게 상식 아닙니까? 근데 그걸 200명의 검사를 들고도 탈탈 털어도 못 털고 이제 와서 할 거 없으니까 온갖 사소한 거 잡아가지고 터는 게 그게 수사 비례의 원칙에 맞느냐는 겁니다.
예, 국민들께서 보시기에 홍 후보님의 공직관을 잘 이해하셨을 것 같아요. 그 정도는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